정빈 씨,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하실래요?
그러려면 부산행 KTX 타야겠는데요?
가는 길에 터널 조심해야겠다.
뭣이 중헌디? 뭣이 중허냐고!
오, 정빈 씨, 올해도 영화 열심히 보셨네요.
서빈씨야 말로요.
그래서 정빈 씨는 올해 어떤 영화가 제일 좋았어요? 저는 검사외전 되게 재밌게 봤어요.
검사외전 좋죠. 저는 터널이요. 하정우 씨 연기가 최고더라고요.
이게 다 올해도 열심히 일해준 영화인들 덕분이겠죠?
지난 화요일에는 영평상 시상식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올해 남녀주연상은 누가 받았을까요?
나 이거 아는데 바로 말할까요? 아니면은 모른 척 할까요?
아시는 거예요?
그럼요. 저 빈빈의 순발력 MC라고요.
<laughs> 그래도 모른 척 해주세요.
그래요. 내가 인심 썼다. 그래서 서빈 씨, 남녀 주연상은 누가 받았어요?
그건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분들입니다.
얼굴도 잘났는데 연기는 더 잘하는 배우 이병헌, 손예진이 제36회 영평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지난 8일 제36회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 시상식이 열렸는데요. 영화 내부자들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준 배우 이병헌이 남자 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영화 달콤한 인생으로 한 번, 내부자들로 다시 한 번 영평상의 주인공이 된 이병헌은 그 기쁨과 설렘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달콤한 인생으로 정말 무엇보다 값지고 의미 있는 그 평론가 분들이 주는 상을 두 번씩이나 제가 영화를 하면서 배우 인생에서 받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너무나 기쁘고 또 더 뜻깊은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가 하면 여자 연기자상은 2002년 영평상에서 영화 연애소설로 신인상을 수상했던 손예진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날 시스루 원피스 차림으로 무대에 오른 손예진은 영화 비밀은 없다에서만큼이나 매력적인 모습으로 시선을 집중시켰는데요.
제가 영화를 시작하고 처음 받은 상이 이 영평상 신인상이었어요. 그때가 2002년이었어요. 정말 예뻤을 때였죠. <laughs> 앞으로 관객과 평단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좀 욕심이긴 하겠지만 그런 훌륭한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월 진행된 부일영화상에 이어 다시 한번 나란히 영화 시상식을 휩쓴 이병헌과 손예진. 앞으로 진행될 영화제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